얘는 그게 뭐가 됐든 하나도 관계없이 잡은 다음에 마이너스 사하고 이가 값이 똑같다며.
네.
그 가운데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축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문제 풀 필요가 없는 거야. 두 개 더하면 얼마 나와?
마, 이, 마, 마, 일.
나누기 이는. 그리고 마일인 거니까 꼭지에서 무슨 값을 가져? 최.
속박.
딱 다음 바로 뭘로 나와? 끝나는 거지. 그 다음에 구 번 같은 경우 보면은 얘 알파 제곱 더하기 베, 알파 베타 제곱 더하기 베타 나왔잖아.
네.
구 번 같은 경우에 알파 베타에 관한 이 차식 이상은 전부 다 알파 베타 뭐 하라 했어?
네.
대 이파라 그랬잖아.
네.
따라서 그걸로 풀면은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 빼기 이는 영 얘가 되는 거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는 뭐지?
네.
아, 여기 빼기 일까지 있구나.
마이너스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까지 가주면 마이너스 일은 일 빼기 알파 일로 바뀌는 거지.
마이너스 예.
따라서 요놈은 일 빼기 알파분의 일 더하기 일 빼기 베타분의 일 얘로 계산하면 끝나는 거잖아.
네.
알파 베타 나와서 근과계수 관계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가 될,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얘가 나오는 거고.
네.
뭐 어려울 거 없지. 그 다음에 여기 질문은 십일 번.
십일 번. 풀었어요.
또 웃어 얘들아.
얘 보면 해가 뭐 한다?
아버지.
해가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
얘는 지금 x, y, z에 관한 몇 차 방정식이야?
삼, 이, 일 차.
<laughs> 일 차지. 최고차 일 차인 거니까. 오케이? 얘는, 얘는 공간에서 직선을 얘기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항상 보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없애면 되잖아.
네.
누굴 가장 많이 없애? Z를 없애.
예.
익숙하지 않으니까.
예.
따라서 첫 번째 얘네 둘 더해버리면 얘네 둘 더하면 얼마 나오니?
둘.
얘네 둘 더해주면 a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a 빼기 일 y는 얼마야?
삼 플러스 삼 X A Y. 사.
사 얘가 되겠지.
아.
그 다음 얘네들 빼면 이엑스에다가 그치? 빼면 플러스 y는 얼마가 돼? 삼 얘가 되지. 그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얘네들이 서로 뭐 한다는 얘기야?
같죠.
평행한다는 얘기지. 안 만난다는 얘기잖아. 평행하면 A 다시분의 A는 B 다시분의 B는 C 다시 C가 그치 와줘야지.
아니다.
직선인 거니까. 따라서 이분의 A 플러스 삼은 일분의 A 마이너스 일은 아닙니다. 누가?
아, 뭐야.
삼분의 사가 얘가 나와주면 되겠지.
아니, 뭐야.
따라서 그러면 A 더하기 삼은 이 에이 빼기 이이므로 넘어오면 A는 얼마가 되면 돼?
이런 거였어?
오, 답이지.
아.
일, 이, 삼, 사, 다 돼.
<laughs> 패턴성으로 와줘야지.
아, 안 되는 거네.
직방이니까 패턴을 잡아줘야지. 패턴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아. 편안하게 삭제하고 빨리 제팅 익숙하지 않단 말이야. 날려주고 나서 잡아주면 끝나겠지. 이해되십니까?
네.
응. 그 다음에 넘어와서 십이 번은 대표, 대표적인 뭐야? 일, 이, 삼 공식.
삼.
얘가 모든 학교 시험지에 나온다고 했었지.
네.
오케이. 자, 또 질문은 십사 번 같은 경우는 근의 위치지.
네.
두 근이 이보다 크다. 몇 번 공식이야? 일 번 공식이지.
네, 일 번.
오케이. 공식 넘버링 해야 될 것이고. 여기서 질문은 없고 넘어와서 십육 번 보면 십육 번 같은 경우에 여기 보면 질문은 몇 번이니? 여기는?
필요 없을 것 같아.
<laughs> 여기 딱히 없지 않을까 싶은데.
뒤로.
오케이.
아니, 아, 사건을 다 해가지고, 아.
그 다음 이 뒤에 주관식 질문은?
오 다시
오 다시 오 다시. 나 이거
야,
일곱 개 다 그려야 되는 거야?
찾았지롱.
야, 온배가 몇 법칙이라 했어?
한 네.
삼 법칙이라 했지? 그 삼 법칙 규칙 안 나오면 그때 몇 법칙 따지라 했어?
아,
그래, 육까지 와줘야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아, 그러네.
심한 문제는 삼 안 나오고 육 나오라고.
어, 들었다. 우리 다 했는데.
내가 얘기했어 안 했어? 했잖아.
어.
그 요노 조립제법 해주면 오 번 조립제법 해주면 먼저 일에 마 삼에 삼에 마 이가 들어오지.
마이너스 이.
그치? 그 다음에 요놈 이로 조립제법 해주면 이에 일에 이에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 일에 이에 영 딱 떨어지지.
이. 일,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에 일에 이는 영이다.
그러면 x 빼기 이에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은 영 딱 나오면 허근인 거니까 얘 근인 거죠. 얘 근.
일,
그럼 요 놈은 알다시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고 일이고 알파 베타는 얼마고 막 일이 얘가 나오겠지.
일, 일, 일. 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얘가 나왔다 함은 얘가 나왔다 함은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이 영이라 함은 바로 앞에서 누구 곱해줘?
네. 네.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을 곱해준 그 순간 x세제곱 더하기 일이 얼마이므로 영이므로 x세제곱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얘가 되겠지.
네.
즉 알파 세제곱도 마이너스 일이고 베타 세제곱도 마이너스 얘가 되는 거잖아.
아, 어,
얘 나오면 무조건 얘는 한 세트라 그랬잖아.
오고, 예.
오케이? 따라 그랬을 때 얘를 보면 에프엔이 알파 n승 더하기 베타 n승 얘래매. 헐?
네.
그러면 가봐야지. 자, 위에 걸 갖고 가보면 알파 에프 일은 알파 더하기 베타지. 얘가 에프엔이 알파의 n승 플러스 베타 n승인 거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라 했어 우리?
일.
일이라고 했었지. 두 번째 에프 이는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지.
알파 플러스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 제곱 빼기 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잖아.
이 에이 비. 네.
근데 우리 알파 더하기 베타도 얼마였고 알파 베타도 얼마였고 일이었으니까 요놈은 일 제곱 빼기 이는 얼마가 돼?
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가 되겠지.
네.
에프 삼은
아, 이거 그 이 세제곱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이거지.
네.
근데 아까 얘기했지 알파 세제곱도 얼마고?
일, 마일,
아하, 마일. 베타 세제곱도.
일인데 마이너스 이,
마일,
따라서 요놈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마,
마이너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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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규칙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 바로 어디로 가야 돼?
아, 일곱.
사. 아, 이 육 법칙이겠구나. 와줘야 된단 말이야.
아, 이거
따라서 에프 사는
아,
힘들게 하네.
뭘 힘들어.
에프 사는 알파 사 승 더하기 베타 사 승인데 요놈은 알파 삼 승의 알파 더하기 베타 삼 승의 베타 얘가 되는 거 아니야.
네.
알파 삼 승도 마이너스고 베타 삼 승도 마이너스인 거니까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얘가 나오겠지. 그 얼마 나와?
어, 마일.
마이너스 이건 거고. 에프 오는 마찬가지로 알파 오 승 더하기 베타 오 승인데 요놈은 알파 삼 승에 알파 이 승 더하기 베타 삼 승에 베타 이 승이잖아.
네.
따라왔어?
네네.
따라서 요놈은 마이너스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인 거 아니야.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 나와있잖아.
아, 네네네.
얼마야? 일이겠지. 그럼 당연히 에프 육은 알파 육 승 더하기 베타 육 승은 알파 삼 승의 제곱 더하기 베타 삼 승의 제곱이니까 일 더하기 일이면서 얼마 나와?
어,
이거잖아. 다 더하면 얼마야?
어, 저기 영입니다.
다 더하면 얼마야? 영. 당연하지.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 붙인 거 아니야, 이놈에다가.
아,
그치? 한마디 여섯 개씩 더하면 얼마 나온다는 얘기야?
영,
근데 나 어디까지 있어?
삼,
아하, F
삼. 아니, 아니, 육, 삼, 십팔.
F 이십이까지 있잖아.
아, 이십이.
그치요?
네.
그러면 이십이까지 있으니까는 나는 여섯 개씩 몇 묶음?
세 묶어요.
세 묶음 하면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몇 개 나와?
이십이.
네 개 남지. 그러면 반복되는 거니까 십구가 얼마면 되고? 일, 이십이, 마이너스 일, 이십이가 마이너스 이, 이십이가 이거잖아.
와, 아이고.
다 더하면 답은 얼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답이잖아. 아니 내가 알려준 거 안 나온 거 있어?
아이고, 이런.
이건 백 점이 나와야 될 시험지야. 다 패턴이기 때문에
아이고, 이런.
그러게, 아.
아이고, 이런. 자살해야겠다.
객관식만 다 맞아 자살해야 진짜.
어렵지가 않아.
아이고, 이런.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지금 얘가 점수가 팔 점짜리 문제인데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단 말이야, 이 문제를. 패턴성이기 때문에. 되었습니까?
아이고, 이런.
또 추가 질문할 거는 없어?
십삼 번 인수분해가 안 돼요.
몇 번?
십삼 번.
아, 그거 매우 인정.
아, 이거 맨날 인수분해를 못 해요.
바로 인정, 오로 인정.
어, 지 기본에 충실한.
닥쳐.
자, 조용, 조용. 십삼 번 봐봐. 십삼 번 보면 B에 가는 몇 차식?
삼 차식.
C에 가는 몇 차식?
삼 차식.
A에 가는 몇 차식?
뭐야, 이거 B예요?
어. A에 가는 몇 차식? 이 차식이잖아.
아,
그럼 차수 여러 개일 때 가장 어떤 차수로?
지금 맨 끝에 비었어요?
낮은 차수로 묶어야지. 맨 처음에 B, B 삼 승.
이거 A 아니에요?
아니, 전 이걸 못 봐가지고 틀렸는데?
아, 저도 이걸 못 봤어요, 쌤.
야, 이거 누가 봐도 B 아니냐?
아니, 저 B를 못 봤어요.
아니, 아, 나, 아!
B
나 이거 안 보여.
야!
일부러 지웠어.
선생님, 이거 점수 올려줘야 돼요, 이거.
지웠어.
야, B랑 A랑 알파벳 다르잖아.
이거 점수 올려야 되는데?
아니, 나 이거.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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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올려줘야 돼, 점수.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아니, 진짜.
이건, 이건 B, 딱 봐도 B야. 이건 변명 여지가 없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안 보입니까?
아니, 이거 봐, 이거 봐. 야, 나 A 세제곱으로 넣었잖아, 이거.
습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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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관.
아,
아.
안 좋은 습관.
안 좋은 습관이야.
아니, 이게 A잖아.
그럼 되지?
Bad habit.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거 어쩔 수 없. 아, 이거, 이거 사 점 팔 점만 올려주세요, 쌤.
여기까지 오케이? 응. 안 돼, 안 돼. 못 올려, 못 올려.
사실 처음에 낚였다 나도.
올릴 수 없어.
올릴 수 없어요?
여기까지 됐어?
네.
자, 집어넣으시고.
뭐야?
기말.
뭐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예?
기말은 준비가 덜 됐는데.
아이고.
기말?
야, 기말이 준비가 잘 돼야지. 근래 배운 건데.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문제 문제를 안 풀어봤는데.
아, 문제 안 풀어봐가지고.
아이고.
원방 나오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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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엄마 아무것도 모르는데?
뒤로 넘기고.
아이고, 큰일 났다.
공식 이제 계산.
뒤로 넘기고.
공식
미인아 어때?
이게 풀지 말아야 될 문제들이 있어.
오, 나이스.
풀지 말아야 될 문제들이 있어.
시간 잡아먹는 문제?
아니, 교육과정 바뀌어서 사라진 문제.
아.
그냥 너는 풀지 마.
빨리.
헐.
기상하다.
자, 십삼 번 풀지 말고.
나이스.
십삼 번이요?
음. 십사 번 풀지 말고. 십육 번 풀지 말고. 넘어 서술형 삼 번 풀지 말고.
어려운 게 다
나머지 다 풀면 돼. 고.